안녕하십니까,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. 저는 에스유홀딩스 말씀드릴 겁니다. 이거는 좀 위험합니다. 그리고 개인분들이 아무래도 힘들어 하겠죠. 지금 이렇게 어, 하락이 크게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도 장중에는 거의 십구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었거든요. 근데 보니까 물량을 뭐 받아주는 그런 게 없어요. 이거 보시면 물량 던지고 그냥 거래량 이렇게 약간 하는 거는 그 프로그램으로 샀다 팔았다 그냥 자전거래 친 거일 수도 있고, 제가 뭐 호가창을 오늘 보지는 않았으나 예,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되어지고요. 그리고 이렇게 끊임없이 하락이 어느 정도 되는 종목은 이거는 상장 폐지 위험이 있어요. 이 고가를 돌파를 못 하잖아. 여기 이때 뭐 한번 돌파했긴 하지만 이때도 거래량을 터치면서 돌파한 게 아니기 때문에 물량 넘기고 나간 걸 수도 있다고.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빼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나온 걸 보고 이거 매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게 매집 차트하고 물량을 개미들한테 넘기는 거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. 어쨌든 거래가 일어난 거 아닙니까? 물량을 넘겼든 물량을 샀든 팔았든 샀든 똑같이 거래는 똑같지 않습니까? 거래되는 거는. 그렇기 때문에 비슷해요. 저도 옛날에 주식 한창 공부할 때는 잘 몰라가지고 아 병신처럼 저도 속았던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위험한 차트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긴장 타야 돼, 이거는. 아, 그리고 이제 지금 감자를 하거든요, 얘가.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얘가 이제 감자를 하는 이유를 잘 보셔야 되는 게, 얘가 지금 여기 보시면 자본금이 육백오십이억이나 됩니다. 그러니까 자본금을 빼겠다는 겁니다. 자본금을 왜 뺍니까? 아유, 회사에 돈이 있네? 다 그냥 탈탈 털어먹는 거예요. 그래서 원래 감자는 악재입니다. 아시겠지만 예, 악재고, 예, 감자 결정돼 있죠. 재무구조를 뭐 어떻게 하겠다 해서 이게 보니까 십 대 일 같은데 오백구십 퍼센트 맞죠? 십 대 일 재무구조 해서 시작일이 사월 십일일 오월 일일까지 하는데 어, 여기 신주 상장 예정일이 오월 이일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러니까 이제 감자를 하고 나면 일시적으로 주가가 오릅니다. 근데 감자하기 전까지 주가가 일단 계속 빠질 수도 있고요. 그게 오르는 게 추세를 돌린 만큼 강하게 오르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감자를 만약에 이게 그래도 이번에 감사보고서가 적정이 나온다고 하면은 감자 이후에 상승 한번 보고 그때 이제 손절을 치는 걸로 어, 잡는 게 낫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최대 주주는 이미 변경이 여러 번 됐고요. 그렇다는 얘기는 대표자가 지금 없다는 얘기입니다. 예, 그러니까 최대 주주 변경이 됐지만 이거 변경되는 것도 보시면 어, 예를 들면 천 원이었어. 근데 이거 주식을 팔고 주가를 누르고 계속 던지고 해서 이게 오백 원이 됐어. 그럼 최대주주 변경될 때 점점 점점 낮아지는 거예요, 가격대가. 그러니까 나중에 맨 마지막에 받는 애들이 갖고 있는 주식의 가치는 어차피 얼마 안 돼. 회사 돈 다 뺐기 때문에. 그러니까 최대주주 변경이 되면 매각이 됐고 변경이 됐으니까 이거는 호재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, 어, 그거는 괜찮은 기업일 때 얘기입니다. 원래 보통은 매각이나 인수 이런 거는 무조건 호재죠. 근데 이렇게 껍데기가 인수하는 경우에는 호재가 아닙니다. 그거에 대한 근거는 여러분들 보통은 조합, 이런 애들 제이케이 파트너스 일 호 조합 포퓨처 개발, 뭐 하는 애들인지 그럼 여러분들이 봐야겠죠. 보시면 업력 사 년차의 개발 및 공급업, 부동산이나 무슨 금융 컨설팅업, 어? 경영 컨설팅 이런 거 들어가 있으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? 안 좋다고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뭐 재무도 없어, 병신이야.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어, 일단은 조금 피하는 게 맞는 거죠. 그러니까 얘도 이제 껍데기뿐인 회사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포퓨처 개발 이것도 지금 대량 소유자 소유주의서 변경, 최대주주 변경에서 됐지만 이게, 어, 이 기업을 살려내는 것인가? 아닙니다. 아니에요. 예, 보면은 천지인 인베스트먼트, 이게 뭐야 이거 방금 내가 봤는데 실소유주 누구? 해가지고 뉴스 또, 아, 이 뉴스 삭제했네 이 새끼들 그냥. 어? 어디 삭제했어? 어쨌든 이거 뭐 지금 삭제된 것 같은데 여기, 여기 보시면 안 좋은 내용일 거예요. 천지인 엠 파트너스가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했다. 천지인 엠 파트너스. 일단 이름 사모투자 조합이네. 이름만 들어도, 아, 이름만 들어도 약간 냄새가 나는데 안 좋은 냄새가. 경영 컨설팅업. 제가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? 경영 컨설팅업 안 좋다고 말씀드렸죠. 업력 구 년째 돼 있는데 뭐 재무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어쨌든 얘들도, 어, 이런 것들 다 진행을 하는, 어, 피에프 운용사인데 얘들은 어, 완벽하게 이런 애들은 자기의 실속만 챙깁니다. 어느 정도 되면은 그냥 수익 보고 빠져나가요. 그러니까 안 좋죠. 예, 저는 일단은 굉장히 조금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요. 에스유홀딩스도 마찬가지고, 어, 좀, 아, 왜 이렇게 안 좋아 보이지 이거? 예, 그리고 이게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종목 토론실을 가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이 많잖아. 이게 글이 어, 지금 뭐 사 페이지, 삼 페이지, 사 페이지까지 있는데, 아, 이게 다 이제 개미들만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저는 왜 이렇게 좀 안 좋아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그 뉴스 보면은 뉴스 파이자 약세장 에이치브이, 이거 뉴스는 일월, 어, 뭐 딱히 나온 게 없네. 뉴스는 뉴스나 어, 이제 십이월 달까지 해서 나왔는데 이 십이월 달의 차트를 봤을 때, 야, 이거 개미 역시 이런 호재가 나와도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잖아요. 개미들한테 물량 이 호재 띄우고 물량 넘긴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소셜 카지노 베가스토피아 일월 삼일 해외 출시. 이상한데? 아, 왜 이렇게 안 좋아 보일까? 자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럼 재무를 한번 볼게요. 혹시 그래도 뭔가 좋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. 그럼 봤을 때 공연장 수익, 바이오 코스메틱, 돈 된 건 다 하는데, 그러니까 이슈 타는 건 다 하는 것 같아요. 경영진 변경, 보통주, 타법인 주식 및 출자 증권 양수 결정 잘 보십시오. 엘디 미디어 플러스 이쪽으로 얘네가 돈을 넣고 주식을 받은 건데 이것도 페이퍼 컴퍼니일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러니까 회사 돈을 빼기 위해서는 저런 식으로 껍데기뿐인 회사를, 어, 투자를 합니다. 옛날에 모 회사는 미용실 샀어요. 미용실. 미용실에 백억인가 투자한 회사가 있습니다. 상장사예요. <laughs> 자, 언급은 하지 않겠지만 어쨌든 얘를 믿을 만한 것은 이거예요. 여기 이제 순이익 들어왔던 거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올해 연간 수익 그거를 봐야겠죠. 그리고 부채 비율 좀 적은 거, 요, 요거 하나밖에는 믿을 게 없어 보입니다. 부채 비율 떡잔 적단 얘기는 이번에 감자를 하면 일단 상장 폐지는 이번에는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삼월달까지 해서 얘네들도 감사보고서 내야 되잖아요. 감사보고서는 이번에는 적정이 나올 수 있다. 예, 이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. 근데 감사보고서 적정 나온 거를 봐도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일은 별로 없을 것이다. 만약에 크게 올라가면은 바로 그냥 매도로 진행하는 게 낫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뭐 제 의견이기 때문에 어, 최종적인 판단은 꼭 여러분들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게 이제 주주총회를 지금 하지 않습니까? 원래 회사 뭐 무너질 것 같고 진짜 위험하면은 주주총회도 못해요. 그나마 주주총회 하는 거 보면 그나마 좀 나은 건데, 일단 감사보고서를 봐야겠죠. 일주 전 회사 홈페이지 게재 아직 안 나왔습니다. 예. 예, 그래서 그런 것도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들 뭐 혹시나 물려가지고 내가 혼자서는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. 제가 언제까지 뭐 회원을 받을지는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는 좀 그냥 편하게 뒤에서 놀면서 쉬면서 일하고 싶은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좀 편하게 하고 싶지만 어찌됐든 연락을 일단은 주시면, 왜냐면 제가 규모를, 규모가 있어야지 주식시장에서는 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아직까지는 회원을 받고 있으니까 예, 말씀을 주셔도 됩니다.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. 돈을 선불로 받는 곳은 다 사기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말이 안 되잖아. 본인이 주식 투자 잘하면 본인이 해서 일단 월급은 나오거든. 그러면 먼저 벌어주고 그 다음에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왜 굳이 선불을 받지? 예, 저는 그래서 선불 받는 곳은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도 막 후불을 막 받거나 막 이런 건 아니에요. 나중에 근데 저는 기금 마련하고 누구나 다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꿈이기 때문에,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사기꾼 같을 수도 있겠지만 국민연금 같은 걸 만들고 싶은 거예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, 어, 계좌 관리가 잘 안 되거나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뭐 봐드리는 거는 무료니까, 예, 봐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편히 주시고요. 어, 좀 지쳤다 싶으면 제가 <laughs> 아마 유-, 유튜브를 뭐 영상을 이제 올리는 걸 멈출 수도 있어요. 요새는 아기하고 또 시간을 보내는 게 많아져 가지고. 자, 어쨌든 오늘, 어, 사담이 길었습니다. 에스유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대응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. 저는 감자 이후를 타이밍으로 바, 봅니다. 예. 일단 화이트 솔루션 오늘 매도를 했고요. 예, 찔끔찔끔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었는데, 어, 이제 조정을 한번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매도했습니다. 이분은 그 이제 투자금이 얼마 안 되시는 분이세요. 그 투자금이 얼마 안 돼도 저는 그래도 의지를 보거든요. 그냥 앞으로 부자가 되려고 하는 그 의지, 예, 그러면은 받습니다. 투자금이 적어도. 예, 투자금이 적은 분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세 명 갖고 있었는데, 네 명 갖고 있었는데 한 명은 인증을 안 주셨고. 자, 어쨌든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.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유홀딩스 조심하세요. 자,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저는 유튜버 아이디렉이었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. 유진투자증권 삼천사백칠만 이천삼백칠십칠 퍼센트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천사백팔십오만 사천사백삼십일 원입니다. 미래에셋증권 이천사백사십이만 칠천이백삼 원입니다. 세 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씨제이, 엘지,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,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일억이죠. 백 명이 모이면 백억이 됩니다. 현재 백삼십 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사백억 가량이 됩니다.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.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. 같이 하고 싶으면 공일공 구구삼칠 육삼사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. 무료인 거 아시죠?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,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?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. 사기꾼 구별하는 법. 얼굴 안감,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 되어 있음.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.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. 비싼차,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, 오후 여덟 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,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, 백 퍼센트 이상 수익, 수익 안 나면 환불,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가장 광고 안 돼요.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. 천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 손 잡아보실래요? 같이 한번 해볼까요?